명장전, 텐구한간 요시쓰네 내부 프레임 샘플과 테스트 샘플 런너 사진 공개. 명장전에서 텐구한간 요시쓰네, 청구판관 위경, 의 내부 프레임 샘플과 테스트 샘플 런너 사진을 공개했습니다. 런너 표면에 적용된 기법과 소재와 관련해서는 사출 생산업체와 수십 번 소통을 진행했으며 최고의 조립 경험과 전시 효과를 제공하기 위해 노력 중이라고 하는군요. 런너 사진에서도 표면과 사출 품질이 고급스러워 보이네요. 앞서 명장전이 출시했던 적기약의 품질이 첫 제품치고 꽤 준수했던 터라 기대가 됩니다. 제품 관련 정보는 다음과 같습니다. 업체 측에서 삼 분기 출시라고 예고한 만큼 현지 샘플 리뷰도 조만간 나올 것으로 예상해봅니다. 철창 모형의 스타 이터널도 그렇고 삼 분기에 다양한 제품을 만나볼 수 있을 것 같네요. 용지주 X 썬데이하비, 스칼렛 듀크의 내부 프레임 모델링 이미지와 전용 베이스 일러스트 디자인 공개. 이번에도 중국 디자인 스튜디오 썬데이하비와 협업 제작되고 있는 제품 소식입니다. 중국 모형업체 용지주는 현재 뱀파이어 백작 테마의 스칼렛 듀크를 제작 중인데요. 현재 두 업체가 지속적인 개선과 수정을 통해 내부 프레임 쓰리디 모델링을 완성했고 스칼렛 듀크의 디자인 작업을 마무리 중이라고 합니다. 동시에 전용 베이스의 최종 일러스트 작업도 완료됐네요. 독특하고 화려한 디자인인 만큼 외부 장갑 모델링이 중요할 텐데요. 근래 썬데이하비와 협업 중인 제품 디자인들이 호평을 받고 있는 만큼 기대가 되는군요. 지켜보면서 계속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보더모형 X 썬데이하비, 엠퍼러 나폴레옹 모델링 작업 완료. 보더모형과 썬데이하비의 엠퍼러 나폴레옹 모델링 작업이 완료됐습니다. 썬데이하비에서 완성한 디자인 관련 자료가 모두 보더모형으로 넘어가면서 일종의 바톤 터치가 이뤄졌군요. 이번 작업에선 망토와 무장의 디자인 업데이트가 이뤄지면서 최종 모델링이 마무리됐다고 합니다. 보더모형이 이를 잘 이어받아 금형 제작, 제품 생산, 품질 관리에서 모두 좋은 모습을 보여주길 기대해봅니다. 세부적인 디자인을 살펴보면 망토 파츠의 안쪽은 앞서 공개된 일러스트를 반영해 여러 겹의 입체적인 내부 디테일을 구현했습니다. 무장의 경우 포병 장교 출신 나폴레옹의 시그니처 무장으로 대포가 선정됐습니다. 외부 디테일과 구조가 업데이트됐네요. 특히 대포 뒤쪽 양옆에 대포를 쥘 수 있는 손잡이가 존재해 대포를 잡고 발사하는 포징이 가능합니다. 다만 위치가 좀 여튼 크고 우람하군요. 화모선 백분의 일 토르 한정판 판매 예정. 화모선이 상하이 글로벌 미니어처 아트 합의쇼 지엠에이치에스에서 백분의 일 토르 한정판을 판매할 예정이라고 공지했습니다. 행사 기간인 팔월 십칠일에서 십팔일 이틀 동안 총 이백 개, 일일 백 개씩 한정으로 판매되는데요. 공개된 사진을 보니 블링블링한 게 상당히 예쁘네요. 한정판의 제품명은 토르 올로그의 힘이며 토르가 북유럽 신화 쪽의 신인 만큼 제품명에 올로그를 넣은 것으로 보입니다. 중국 현지 행사 한정판이어서 구하긴 힘들겠지만 제품 정보를 정리드리니 참고하시길. 우선 내부 프레임은 실버 코팅, 외장은 클리어 파츠여서 내부의 실버 코팅 구조, 디테일이 비쳐 보입니다. 투명 클리어 파츠에는 프리즘 코팅이 되어 있어 각도에 따라 다양한 빛깔을 보여줍니다. 실버, 메탈, 습식 데칼이 동봉되어 포인트 디테일을 살려줍니다. 가격은 이백팔십팔 위안이며 행사 현장 판매와 일 인당 한 개 구매 제한이 있습니다. 추장대륙 스튜디오 차기 신제품 운작 예약 판매 개시. 추장대륙 스튜디오의 차기 신제품 운작 관련 소식입니다. 앞서 출시한 백사십사분의 일 자로프가 독특한 조형, 준수한 조립감과 로보논 느낌의 손맛으로 호평받으면서 차기작에 대한 기대감이 높아졌는데요. 이번 신제품은 종달새라는 의미의 기체명을 가진 운작입니다. 육중한 스타일의 자로프와는 완전히 반대되는 고기동형 기체네요. 크기는 살짝 큰 에이치지급 정도, 가격은 육십구 점 팔 위안으로 책정됐으며 출시 예정 시기는 구월 중순으로 잡혀 있습니다. 현재 테스트 샘플 조립을 통해 세부적인 수정과 조정을 진행 중인데요. 출시 예정 시기가 그리 멀지 않은 구월 중순으로 잡혀있는 만큼 잘 다듬어서 좋은 품질로 나오길 기대해봅니다. 샘플인 만큼 양산품과는 차이가 있을 수 있지만 전체 컬러와 색 분할은 이런 느낌이라고 합니다. 솔로몬, 백사십사분의 일 나이팅게일 제작업체라는 루머 부인. 중국 모형업체 솔로몬에서 얼마 전 현지 샘플 리뷰가 올라온 적지온의 백사십사분의 일 나이팅게일과 관련해 자신들과는 상관없는 업체, 제품이라고 공지했습니다. 초기에 업체 미상으로 나이팅게일 사진들이 나오면서 제작업체가 솔로몬일 수 있다는 루머가 돌았는데요. 흥미로운 건 어느 누구도 루머의 출처를 몰랐고 현지 판매, 예약 업체에서도 그런 얘기가 있더라라며 하더라식 루머가 퍼졌다는 점입니다. 근래 들어 나이팅게일의 해외 리뷰 영상과 사진들이 여기저기 나오면서 솔로몬 측의 해당 제품이 솔로몬의 차기작이 아니냐는 질문 및 문의가 쏟아졌다고 합니다. 이에 따라 솔로몬 측이 늦게나마 루머 부인 공지를 게재했네요. 동시에 솔로몬 측은 신제품을 개발 중이니 기대해달라고 언급해 어떤 신제품이 나올지 기대감을 높였습니다. 사이살리스가 나왔으니 이제 지피공일 제피랜더스 순위 아닐까요? 장도모형, 백분의 일 천미, 합금 완성품, 골드컬러 한정판 판매 예정. 여러 중국 모형업체들이 지엠에이치에스 행사 참가를 예고하며 행사 한정판 제품들을 선보이고 있는데요. 장도모형도 백분의 일 천미 골드컬러 한정판을 선보였습니다. 이번 한정판은 중국인들이 좋아하는 골드로 컬러를 입혔으며 현장에서 오백 개, 공식 온라인 스토어에서는 매일 이백 개 한정 판매될 예정이라고 하는군요. 컬러는 몇 가지 골드 컬러 톤으로 분할해둔 터라 전체적인 효과가 확실히 괜찮네요. 가격은 천미 일반판 이백구십팔 위안에서 백 위안 오른 삼백구십팔 위안입니다. 다만 차기작인 천벌과 그 외 예약 받아둔 다수 제품들의 출시 시기가 계속 밀리고 있는 터라 이렇게 지엠에이치에스 한정판 제작, 판매로 생산력을 분산시키는 모습이 그리 달갑진 않군요. 아광, 성간천년 아이피, 모바일 게임으로도 개발, 제작 중. 앞서 중국 모형업체 히트보이즈에서 오리지널 아이피인 아광, 성간천년 속 스파르타쿠스 등 메카를 모형화하고 있다는 소식을 전해드렸는데요. 아광, 성간천년이 모바일 게임으로도 개발, 제작 중입니다. 슈퍼로봇 대전 스타일의 턴제 시뮬레이션 알피지 장르네요. 기존 중국 모형업체들이 선보인 오리지널 아이피가 대개 일러스트, 배경 소개, 혹은 웹툰 수준이었던 걸 감안하면 모바일 게임은 아이피의 인지도, 영향력, 보급에 긍정적인 영향을 줄 것으로 보입니다. 물론 게임이 흥해야 한다는 전제가 있긴 하지만 시도 자체는 칭찬해줄 만하네요. 스파르타쿠스의 모형화는 아직 쓰리디 프린팅 목업 단계지만 게임 플레이 영상을 보고 나니 최종 완성된 제품 샘플이 기대되는군요. 계속 지켜봐야겠습니다. 밀려있는 중국 모형 소식 중편은 여기까지입니다. 하편도 작업 끝나는 대로 업로드하겠습니다. 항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